네, 그럼 토우지 다시 한번 여러분 안 본 사람들을 위해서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토우지 보시면은 요렇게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단검을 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 멋있어요. 나한테 잘못 걸리면 너희는 쓰러진다는 그런 포즈를 취하면서 적을 향해 돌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저 단검으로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잖아요. 저도 주술회전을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토우지가 지금 뭐야, 그 죽였었죠? 원래 고조를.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토우지인데요. 지금 첫 번째 공격 모션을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자도 꽤 넓은 일자예요. 좁은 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출혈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앞으로 돌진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304에 SPA 1.9, range 21.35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첫 번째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데미지 639에 SPA 2, range 23이고요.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데미지가 998까지 늘어나며 SPA 2에 레인지 26입니다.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인버티드 스피어라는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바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두 번째 공격 모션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막 흔들렸다가 앞쪽으로 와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야, 방금 뭐야 이거. 야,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왜 트랭크스를 공격하는 거야? <laughs> 지금 적들이 나오는 걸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야, 어지럽다. 지금 트랭크스를 1대1로 지금 면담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신기하네. 아무래도 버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달려가서 적을 향해 검을 휘둘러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가 2223에 SPA 2 range 32로서 진짜 공격 속도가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2948에 SPA 1.92 range 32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DPS 미쳤습니다. 이거 뭐야? 보시면 데미지 3954에 SPA 2 range 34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벌써 DPS가 2000을 돌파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토우지가 엄청나게 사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우지 창세기 붙였는데 저는 팔았습니다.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5242에 SPA 2 range 38.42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와, 진짜 미쳤네. 불속성인 게 조금 아쉽다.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하게 되면은 진짜 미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새로운 공격 모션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어빌리티가 생깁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 출혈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출혈이 붙어있지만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사라지는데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어지럽다. 공격 모션이 왜 이렇게 어지럽게 돼있지? 이번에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스킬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공격 모션이 생기는데요. 지금 이렇게 바위를 만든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바위 위로 올라가서 총을 사용해서 적을 향해 공격하는 모습, 끝까지 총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파바바박 공격. 야, 빠릅니다. 그리고 출혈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스킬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스킬이 대박입니다. 보시면은 이 범위 안에 있는 5성들을 희생해서 공격력을 늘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최소한 업그레이드 3 이상 돼 있는 5성을 삭제시키면서 이렇게 공격력을 증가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총 10명의 유닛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한 명당 6.6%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원 안에 있는 5성을 삭제시키면서 데미지를 증가시키는데 그 5성도 최소한 업그레이드 3까지 돼 있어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3 이상만 된 사람들만 이거 삭제시키고요. 한 명당 6.6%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총 10명까지 가능하니까 66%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도 안 됩니다. 지금 DPS가 4000이 넘었거든요. 지금 데미지가 7700에 SPA가 2, 레인지가 42밖에 되지 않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 사기적인 데미지에다가 거기에다가 스킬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토우지 진짜 좋다. 이거 올스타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